아니, 어느 순간부터 업데이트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카플레이 선을 꽂아놓으면 녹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VLOG 몇 개 날려먹었네. 참나. 렐리 거 인절미 프론티, <laughs> 프로틴바 먹어보려고. 진짜 인절미 맛일까? 이렇게 생겼네. 택배 시킨 게 왔는데 계란, 구운 계란이랑 이거 apple cider vinegar, 음료수랑 네일 오일이랑 그다음에 뾰루지 짤 때 쓰는 이 핀침, 그다음에 그립톡, 이거 오빠 거 블랙으로 샀어요. 배변 패드, 그다음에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를 샀거든요. 장 스탠드를 샀어요. 장 스탠드는 왜 샀냐면 뒤에 백 조명 좀 이렇게 그림자지게 하고 싶어서 장 스탠드를 샀습니다. 전구가 같이 안 와서 전구를 따로 시켰어요. 역시 made in China야, 저렴한 건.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있네요. 오! 재밌겠다. 이거를 이렇게 두고선 위로, 위로, 이렇게, 아, 이렇게 조절된다. 이렇게 하고 액세서리로 이건 뭐지? 이건 뭘까? 이거는 이게 부가적인 액세서리를 다는 건가? 설명서를 좀 볼게요. 이거는 커넥터. 무슨 커넥터지? 아, 이거는 이제 거치대 다른 거에 연결할 때 쓰는 건가 봐요. 이 케이블이 들어있고, 거기 얘를 여기다가 꽂나? 어? 근데 유에스비랑 폰이랑 연결을 해야 되는데? 폰이랑 어? 어떻게 연결을 하지?
잠깐만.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모드로. 야!
오, 오, 오. 귀여워.
대박이지?
어,
딸꾹질해? 기절 크기. 아이고야. 배경이 바뀌었죠, 여러분? 그리고 저 갈색으로 염색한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애쉬 베이지? 제가 차를 팔았어요. 차를 팔고 지금 테슬라 Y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고, 제 친구 어머니 차 한 육 주 동안 미국 가셔서 보험 들고 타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다른 차예요. 굉장히 어색합니다. 조심히 운전해야 돼요. 지금 전쟁 같은 유튜브 촬영을 마쳤습니다. <laughs> 진짜 전쟁이었다. 근데 조명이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예쁘다는 말을 알 것 같아. 이 보라색 조명도 이렇게 치니까 은근 예쁘죠? 아, 이제 추워서 산책을 못하겠어. 너무 추워. 아, 복면, 복면을 사야 되나? 크기야. 엄마 너무 추워. 아. 넌 신나니? 크기, 넌 신나? 가자! <laughs> 케이스 너무 이쁘다. 테네스 거랑 십오 퍼센트 거. 이거는 고은 언니 선물. 브라운 톤으로 염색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라이너 애쉬빛, 그다음 브로우 카라를 샀어요. 누드 거고 스키니 브로우 카라 뮤트넛 메이블린 하이퍼 샤프 아이라이너인데 진짜 청순한 컬러다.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브러쉬 라이너 애쉬 브라운. 어, 두 개 컬러가 되게 비슷하네요. 이게 웨이크메이크, 이게 메이블린. 메이블린이 조금 더 물먹은 컬러. 브로우 카라가 너무 밝은 걸 샀나? 이 컬러거든요? 너무 밝나? 어제 산 이 책을 좀 읽어보려고요. 제가 네이버 마케팅 관련된 교육도 하다 보니까 이런 책은 거의 다 읽는 편이에요. 먹어봐. 그 안에 진짜로 그게 떡처럼 들어있어.
어머, 눌러버렸다.
아, 그게 앉아, 앉아, 앉아. 그거 엎드려잖아. 손. 이쪽 손. 코. 그냥 돌아. 아! 엎드려.
앉아.
뭔가
음!
너무 맛있지?
음!
안, 안 뜨거워?
뜨거운데 맛있어요.
맛있지?
음. 정말 맛있다.
이 두유도 맛있지?
음.
너 밥은 평소에 잘 먹어?
잘 귀찮아서 안 챙겨 먹어요.
이거 한 박스 시켜줄까? 시니어 두유 맛있지?
음. 맛있다.
진하고 맛있지?
음.
이걸 챙겨가지고 먹어. 내가 시켜줄게. 아끼 아끼 아끼.
곱고 얇아서 이렇게 하면 없어요. 보세요. 안 껴. 너무 고와. 이 모공 게임도 보면은 없어요. 이게 되게 이렇게 맨들맨들 내 살처럼. 근데 그냥 원래 이랬죠. 원래 이렇게 홍조가 있었죠. 홍조가 싹 말아지면서 맨들맨들.
어렸을 때야. 그때는 농경사회에서
한시간 뒀어?
어.
뭐냐?
애가 다 노동력이야. 애를 많이 낳아도 그게 다 살림이 되는데 지금 다 마트에서 뭐 사와야 되잖아요.
사장님이랑
바나프레소 돌체라떼 맛있다. 돌체 콜드브루. 이거 원래 스벅 건데.
그래? 고?
이제 빨리 내 차 왔으면 좋겠어. 뭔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불편해.
어, 뭔지 알아.
거북이야, 오빠. 어, 진짜 크리스마스다.
워터파크처럼.
아니, 아니. 근데 수영장이 좋대. 오, 불은 어떻게 켜지? 우와, 좋아. 우와. 우와, 여기 뭐 찍기 너무 좋겠다. 대박. 자, 그 다음. 오, 룸은 이런 룸이에요. 오, 좋네요. view는, 오, 여기 바다가 보이는, 돔이 보이는 view예요. 아, 오, 너무 좋다. 산타마리아 노벨라라니? 진짜 고급지다.
처음 봐가지고 몰랐어.
버터도 있다. 오, 여기 뭐 이렇게 쇼핑할 만한 데가 많네. 와, 진짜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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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아, 크리스마스야.
여기가 좀 하나의 그거지?
어, 시그니처 레스토랑 쪽으로 오면은 칼국수집 옆에 크리스탈 제이드. 어, 여기다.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오빠.
어, 원했던 거야?
어, 근데 여기 딱 있었어. 어, 너무 예뻐. 나 요즘 베이지에 빠졌잖아. 색깔 미쳤어. Wow, wow, wow. 이거를 주는데, 이게 뭐야. 앙증맞아. 어머, 뭐야. 어머. 상해식 칠리새우. 진짜 빨리 나온다.
그러니까 아주 깜짝 놀랐어.
어.
개, 개 궁금하다.
그러게. 아, 참. 나도.
보다 내가 이거 퍼줄게.
아.
먹어?
음.
어때?
진짜 싱싱해.
뭐, 새우가?
어.
그런 데는 진짜 막 그런, 그런 데 너무 맛있어?
음. 음.
이걸 원래
음. 아까가.
음!
음. 오, 오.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뭐야, 알이 다 빠졌어.
음, 음.
음. 청하다 먹고. 아, 여기에서 이 안에 있는 식당들이 다 예약이 되네.
음. 아, 열로?
응. 메뉴가 진짜 많아, 오빠.
진짜?
아니, 여기 조식이 그렇게 맛있대.
그럼 조식도 먹자.
아니, 다 와, 오빠. 피자, 파스타, 닭가슴살, 소고기 안심구이, 생선찜, 갈비탕, 보리굴비, 김치찌개, 비빔밥. 와우. 이제 운동 가려고 운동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음.
아, 여기 안에 실내 수영장 있네, 오빠.
아, 좋다.
대박. 진짜 크긴 크다, 그지? 아, 실내 수영장 대박. 우리 내일 아침에 수영하면 되겠다. 와. 아니, 오락실 진짜 커. 씨유 저기 있다. 와, 씨유 진짜 커. 포테토칩. 견과류를 예쁘게 담아줄게.
와, 저 흘릴 것 같은데.
아니야. 날 믿어봐.
뭐, 식용, 식용 얼음 좋다. 아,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은데?
네. 되게 해외 놀러 온 느낌이야.
칠천 원이네. 어,
와인하고 견과류, 포테토칩, 오징어, 쇼다리, 쇼바디. <laughs> 완전 카레 좋아하잖아.
어, 면도 쫀, 쫀득한 면이네.
맛있겠다.
햄버거 면이었어 아까. 내가 봤어.
바이오던스 패드. 지금 이렇게 붙여줬는데 티도 안 나죠? 이, 이렇게 붙여준 것 같아요. 스킨케어는 이거 펠드 메드스파로 다 발라줬고요. 진짜 이렇게 바르면 모찌 피부. 저 이거 바르고 진짜 속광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지금 쌩얼인데 화장한 것 같죠? 그리고 만지면은 진짜 애기궁뎅이 같아. 펠드 메디스파 쓰고 나서 진짜 피부 만지는 낙에 살아요. 이거 봐. 그리고 여기 목주름이랑 여기 나이테 주름 있죠? 여기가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펠드 메디스파가 주름 펴주는 거랑 모공 조여주는 거랑 미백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팔하고 얼굴색 차이 보이시죠? <laughs> 전신에 맘 같아서는 다 바르고 싶은 느낌. 선크림만 바르고 조식 먹으러 가야지. 여기 조식이 그렇게 맛있대요. 근데 이거 잼소 헤어 영양제 바르고 머리 자랐다. 여기, 여기 바르고 머리가 자랐어요. 속눈썹 영양제.
파, 팔알은
잘 먹겠습니다.
전화 쏜다.
잘 먹겠습니다. 조식이 그렇게 맛있다고. 근데 뭐 생각보다 종류가 많지가 않은데?
응, 응.
그지? 우거지 해장국 먹을까? 어, 무거워.
그거, 그거 먹자.
어, 스타우브 거 쓰네, 이거. 과일 같은 건 없나?
저, 저기 사이.
돼지들의 조식. <laughs> 셰프스 키친. 근데 거기가 그 맛집으로도 유명하던데?
음, 여기가?
찾아보니까. 응.
음, 근데 음식이 맛있다.
여기 전체적으로 맛있나 봐.
음.
어, 너무 귀여워. 음.
어,
오빠 그거 알아? 여자들이 은근 flirting하는 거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가슴 막 비비잖아. <laughs> 그 은근한 flirting 알아?
그럼 나도 해봐.
가슴을 이렇게 <laughs> 가슴을 이렇게 딱 대고 일부러 이렇게 <laughs> 아, 여기 왔어야 되는데.
응. 와, 미쳤네. 여기, 여기야.
아, 여기는 베이커리 키친이고 이 뒤가 셰프스 키친이야.
응. 여, 여기야?
뒤에 <gasps> 진짜 크다.
아, 아,
<gasps> 와, 여기를 갔어야 돼.
여기. 기빨려서 지금.
응.
와, 뭐 먹지?
핫도그?
음! 응? 맛있다.
뭐, 뭐 원하는데?
고기 다 좋아해.
삼겹살 하나? 목살 먹을래?
좋아요. 팡. 어, 쌈장이랑 다 있대. 참기름이랑. 완전 이거 감성 캠핑 끝판왕 지금 가지고 있는 지금. <gasps> 우와, 대박.
다 만졌어?
크기 돌도 씹어 먹어.
너 돌도 씹어 먹는 사이야?
와, 대박. <gasps> 뭐야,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야.
호화로워, 호화로워. 옷걸이 뭐냐고. <gasps> 와, 대박. 우와, 침대. <gasps> 대박.
걸렸다.
와, 너무 이뻐. 이런 장비 봐봐, 오빠.
와.
아니, 근데 이게 어디 거야?
이게 밀피든이라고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고 이쁜 거 많이 만들어요.
어. 아니, 너무 이쁘다. 아니, 이런 휴지걸이도 너무 예뻐.
또 여기 안에 또 이렇게 있고.
아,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그쵸. 하나하나 다 심도 깊게 산 거죠.
이거 어디 거, 이거? 뭐야, 미니맥스?
네.
어, 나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도 캠핑용이야?
구이바다? 이거 응응응.
구입, 아, 구입하다구나, 이게.
음, 음.
여기 이제 막 뭐 이제 석쇠 불판도 있어서 거기에 막 꼬치 조그만한 것도 구워도 되고.
구이바다.
아, 나 저게 너무 예뻐. 저게 뭐야? 저 이렇게 경고등 같이 돼 있는 거 뭐야?
너무 귀엽지?
어. 아, 그것도 램프야?
음, 랜턴이요.
<gasps> 우와, 너무 귀엽다.
저런 건 다 승현이 픽이야.
아니, 이런 조그만 건 뭐야, 이거?
그것도 승현이가 산 거야.
어, 귀여워.
어, 어떤 거?
저거. 조그만 화로 같은 거.
아, 이거 미니 난로인데 이거는 그, <clears throat> 그 뭐지, 향 피우는 거.
데코?
안에 향 놓고
아, 인센스.
인, 인, 인덕션이래.
여기로 그럼 굴뚝에서 연기가 나와.
너 지금 인덕션이라 그러려 그랬지. 가자, 크게. 여기가 이제 화장실하고 씻는 데 있고, 이 위쪽이 야롱이네가 장박하는 캠핑장이에요. 너무 좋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와우. 와, 씨, 터졌어.
딱이야?
그래.
아, 우와, 여기 캠도 있네?
셋이
<laughs> 이거 안 해, 이거? <laughs> 와, 네 손바닥을 왜 보여줘? 아, 모자이크.
이만하다, 이만하다.
아, 아, 이거 아동용 영상을 올리려고?
<laughs> 카카.
분위기 가셨어요?
<laughs> 어, 아무리 봐도.
뭐 거기가 잘하긴 하죠.
어.
이십, 삼십 정도 그러니까요.
하얀색 눈사람 같대.
그 길이랑 이런 거 다 맞추고 하다 보면 안 맞더라고요.
응, 도깨비다.
네. 이거 좀 덜어드릴게요, 먼저.
감사합니다.
아, 여보 여기
빡 닦고 하느라.
음.
알겠습니다.
바로 덜어줄게.
악령 씌운 거 아니야?
어.
줘.
어, 그래?
아니, 이분들 스타일 알겠네. 이분들 사온 거 봐봐. 박카스 젤리.
근데 놀래가지고 내가.
맞아.
어머, 이 소리가 너무 좋다.
근데 이게 맛있어.
한다.
우와.
그 리액션 장인인 것 같아.
아, 맛있다.
걸리고 이런 것처럼.
음. 너무 맛있다, 커피.
음.
와.
와, 레몬 주스 먹는
근데 근데 이, 이대로
어, 그냥
와.
계속 가요. 예, 예.
음.
레몬레이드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너무 맛있어.
이거 먹으면 안 취하고 계속 그냥
그러니까요.
이 소주의 역한 맛을 확 잡아주는 거야.
어.
응.
두께 두께.
내일까지 오빠한테 레몬 냄새나. <laughs> 누가 봐도 레몬 먹었어.
아니, 오- 오빠가.
놀러 갈 때도 많이 들고 다녀요. 제가 이제 가서 조미료 직접 막 사고 이러면은.
아,
아, 어떡해. 버터향 너무 좋아.
와, 색깔이.
와. 예.
그래서
이게 짜잘짜잘해도 비싸잖아.
그럼.
누나가? 난 그래서 봐봐 내가 먹.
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녹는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근데 맛있어.
어,
짬바리.
그 투자를 잘했다, 그치? 뜯는 재미가 있어?
아, 귀여워. 아, 제대로야, 어떡해.
아, 기름 좀만 더.
아.
어, 이제 드셔보세요.
<laughs>
그 다음에 봐봐요.
조심해봐야지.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서 이렇게 감.
나오네 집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방금 찐으로 감탄한 것
오, 나이스.
아,
같아.
가해 가해 받는 것 같아.
오, 나이스.
어, 진짜로. 어, 너무 잘하신다. 끝.
미쳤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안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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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나 안 먹어.
와, 이, 이게 대박이다.
어, 너무 귀여워, 저 공간이.
어.
여기에 고구마를 구웠거든요.
감자전 같이 생겼어.
치즈랑 먹어. 호떡 같지 않아요?
아니, 이거는,
호떡?
어, 호떡 같아.
와.
호떡이지.
이거는 빨리 찢어서.
중간에 건 아마 익었을 것 같은데. 어, 어때?
와, 이거는 진짜 팔아도 되겠다.
중간에 건? 걔는
와.
그지?
짬바리.
너무 막 까탈스러우면 쩍들어.
짠짠.
아유, 너무 좋죠.
아유, 까탈레나 극혐.
아유, 나 여기. 와, 오징어랑.
짝 뜨거.
와!
잘 익었네.
어, 대박. 야, 제대로다, 제대로야.
완전 꿀고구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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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어! 마지막에! 약간 그거 같아. 그 우풍 심한 집. 바...
<laughs> 귀신 들린 집.
이거 돼요? 이거
아니, 당연하지, 야.
거야.
아니 이거 이거 다 세 개 안 움직이고 두 개만 빼잖아 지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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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움직인다. <laughs>
지금 각자 못하는 거 연습하고 있어 지금.
아니 근데 저
이렇게 해봐. 잠깐.
이거 이거 해? 이거 세 개 이렇게 붙이고 이게 뭐야?
아니 뭘, 그러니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 초등학교.
완전 그냥 뻗어버렸어.
아, 귀여워.
무슨 소리야?
정확히 말하면 그거야.
그 크게 막 가격에 대한 이런 게 없.
음, 맞아 맞아. 천오백 원과 사천 원 있으면 사천 원은 공간에 대한 내 값을 지불하는 거고 천오백 원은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
풀어놓고 거기에 맞춰서 딱딱딱 움직이죠. 그래서 틱톡 중에서 한국에서 유명한 몇
아. 괜찮다. 이거 하나만.
이 차 왔습니다.
짜잔.
이 차, 이 차. 와, 씨.
아, 대롱 소주를 역작을 보여줘서 아무도 상상 못했기 때문에.
여섯 개를 뭐? 아, 맛있어?
와, 전기장판에 이런 이불이라니. 치, 대박이다. 아니, 진짜 호텔도 좋은데 이렇게 자는 거 너무 좋다.
음, 음.
그치? 그리고 공기는 찬데 전기장판 틀고 너무 따뜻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여름에 에어컨 틀고 이불 덮은 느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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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저는 이제 자겠습니다.